평안하셨어요. 그레이스 아틀란타 교회 조항제 목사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래도 좀 가정에서는 저희 아이들에게 짓궂은 장난을 좀 제법 하는 편입니다. 저희 막내가 이제 2살 반을 조금 넘어가고 있는데 근래에 제가 막내 아이한테 하는 테스트가 있습니다. 알밤을 때리려고 이렇게 이마에 갖다 대니까 아이가 지 형들에게 워낙 많이 대어가지고 아빠도 때리는 줄 알고는 눈을 깜빡깜빡거리면서 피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렇게 가면서 아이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버지 믿어, 아버지 믿어. 그러면 아이가 빼던 머리를 그 자리에 가만히 하고서 깜빡깜빡이지도 않고 아버지가 여기에 손을 대어도 가만히 버티고 있으면서 이런 얘기를 리피트합니다. 아버지 믿어, 아버지 믿어. 아이는 제가 아버지를 믿으라는 말이 어떤 것인지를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형들은 그렇게 해서 자기를 때렸는지 모르지만 아버지는 자기를 안 때릴 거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때리지 않고 아이의 이마에 키스를 해주곤 합니다. 여러분, 시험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시험 당하는 거 정말 싫어들 하잖아요. 인생을 살면서도 어려운 일 당하는 거 정말 싫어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어려움, 역경, 시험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야 합니다. 야고보서 1장 2절에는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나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너희가 시험을 당하게 될 것인데 그냥 이 시험이 단 한 번의 시험, 한 가지의 시험이 아니라 여러 가지의 버라이어티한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평안과 주 안에서 누리는 평화, 이 안정감과는 조금 배치되는 것 같은데 이 시험이 어떤 시험인지 그 정체를 밝혀줍니다. 야고보서 1장 3절에 이럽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겪는 모든 어려움의 문제들, 사실은 우리가 직장에서 일을 겪으면 직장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직장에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시험을 받는 것이고, 가정에서 남편 때문에, 아이 때문에, 자녀 때문에 시험과 마음의 어려움을 당할 때도 이거는 아이가 주고 누구 가족 중 누가 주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을 통하여 시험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시험은 어떤 시험입니까? Testing of your faith. 우리 믿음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이 시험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이어지는 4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온전하고 구비한다라고 하는 것은, 먼저 이 구비된다라고 하는 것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컴플리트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보다 더 강인하게 된다는 것이고, 이 앞에서 온전하여지고 이 온전하다라는 본래의 의미는 mature, 성숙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실현을 통해서 나타나지게 되고, 그래서 보다 더 성숙하고 완전해지는 것은 바로 우리 성도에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이러한 모든 어려운 시험을 당할 때에 온전히 인내하여 이 시험을 완성하라라고 당시 성도들에게 권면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시험은 사실 반가운 일은 아닙니다. 시험 없이 그냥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다면 이것처럼 좋은 일은 없지만, 대장간의 철이 뜨거운 불과 찬물을 오가고 두들겨 패 맞으면서 보다 더 단단해지고 날카로워질 수 있는 것과 같이 깨고 다듬는 연단의 시간이 우리에게 있는 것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시험의 목적은 우리를 성숙하고 보다 더 강인하게 신실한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부디 오늘 여러분이 당하고 있는 시험, 앞으로 만나게 되는 시험들에 대하여 두렵고 피하지 마시고 우리 각자에게 필요하여 하나님께서 분량대로 주시는 이 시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믿음으로 인내하여 하나님의 보다 더 신실한 성도로 세워져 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